안녕하세요. 같이놀자 몽키골프 이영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페루가 샤프트를 특별 우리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전 SBS 골프 해설위원이시고 현재 지금 제2골프 방송에서 해설위원이신 장활영 해설위원님을 모셨습니다. 프로님 잠시만 나와주십시오.
내가 출연하는 거야?
예. <laughs> 네. 오늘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프로님하고 인연은 참 오래됐죠. 저희 진짜.
오래됐죠.
예. 그래서 프로님이 사실 이렇게 저 많이 가르쳐 주시고 사실 여기까지 많이 이끌어 주셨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페루가라는 국산 샤프트가 나왔는데 우리 프로님이 한번 시타를 해 봐 주시면서 그 평을 한번 좀 듣고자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프로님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히터랑 스윙으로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같은 엑스트라로 두 종류로 다 쳐보실 거예요. 이건 PBS 5X인데 한번.
이게 CPM이 얼마나 나와?
230.
230이야?
예.
이게 200, 오히려 CPM이 약하잖아. 헤드 스피드가 더 적게 나온다.
아, 그래요?
그럼 분명히 적게 나와. 이씨, 다 밀려버려.
아, 밀리네요.
헤드가 부드러운 거냐? 샤프트가 부드러운 거냐?
샤프트가
거리가 지금 얼마 나왔죠?
240.
240m?
240m.
이것도 괜찮다, 샤프트.
네.
응?
이거는 저 스펙은 5 스티프인데 오히려 무게나 CPM은 좀 전에 직전에 치셨던 것보다 더 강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히터 타입용으로 좀 나온 거라 더 강하게.
그래, 이거 좋다.
예, 이거 예, 지금 방금 채 떨어진 거.
어? 어. 나는 이게 훨씬 낫다, 때리기가.
아, 그러세요?
좀 전에 저건 좀 약하고.
예.
이게 더 채는 맛이 좋은데?
느낌은 어떻습니까?
느낌?
예, 좀 부드럽고요.
좋아. 부드럽고. 괜찮네.
약하다는 느낌은?
저건 이제 약간 CPM에 따라 이제 그런데 이게 CPM이 좀 올라갔어도 느낌은 똑같이 부드러워.
아, 부드러운 느낌 똑같아요.
이거는 조금 센 것 같다.
예.
그래서
이거는.
좀 가볍죠, 이게?
무게는 똑같은 것 같은데?
무게는 좀 전에 친 거랑 비슷한데
비슷하세요?
비슷한 것 같아.
CPM이 좀 더 나온 거.
오, 이거 좋네.
아, 글쎄요. 이게 더 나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무게는 1g 차이라 뭐 거의 그거 한데
네.
이게 약간 강하네.
CPM이 12, 예, 255까지 나오는 겁니다.
약간 강해. 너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러세요?
볼 맞는 느낌은?
이영민 프로도 그게 제일 데이터는 제일 잘 나왔어요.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예.
넌 이 백스핀 얼마 나와? 이거 잘 갔다.
잘 맞았을 때 보통 이영민 프로 2100에서 2200 아래로 언더로 나오고 캐리로 245, 250.
이 샤프트가 괜찮다.
괜찮으세요? 저게 지금 히터?
예.
너 이거 네가 쓰는 거야?
예, 저도 그거 하고 아까 프로님 전에 쳤던 이거 두 개 들고 다녀요.
하고 그다음에
그래서 컨디션이 좀 안 좋으면 그거 끼고, 예, 요거 끼고 해서.
<laughs> 저거, 어?
예. 아, 저걸 휘두르시고, 저 사실 저 가져오면서 프로님 못 휘두르실 텐데 라고 그런 생각했거든요.
저도 그런 거.
그래서 저 4S를 갖고 왔는데 오, 이렇게 헤드 스피드가 <laughs> 옛날이나 뭐 차이 없이 그냥 이렇게 빠를지 몰랐어요.
야, 근데 내가 보통 98에서 100마일 나오거든, 요새?
98에서 100마일이요. 그럼 거리는 캐리는 어느 정도 나오세요?
근데 캐리?
예.
캐리 뭐 245?
245요. 야드 메타요?
야드.
야드 정도요.
그러니까 270야드 보니까 내가.
아, 270 야드.
저하고 거의 비슷하신 것 같아요.
비슷하시.
250, 270야드면 250m잖아.
한 1, 2마일 차이.
예, 예, 예.
대가리를 잡고 한번 때려볼까? 아직은 괜찮지?
예.
응?
<laughs> 예, 거리도 살아있고요. 헤드 스피드가
내일 모레 70인데, 씨.
지금 팔에 엘보가 오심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스피드를 내는 건 진짜,
백스핀이 너무 예술이다.
야, 이 괜찮다.
야, 이게 지금 히터용으로 지금 그러면 우리 아마추어한테 만약에 프로님이 지금 프로님이 98에서 100마일 정도 나오신다 했죠.
런치 앵글도 좋고.
그러면 샤프트를 만약에 권한다면 지금 그 PBS, MPS 5X, 지금 MPS 5X죠.
이거 전 거. 아마추어들이 주로 일반,
네, PBS 5X.
PBS 5X, X, PBS.
OS. 근데 그 아마추어라고 그게 꼭 뭐 약하고 쓰는 거는 아니야.
예. 그쵸.
아마추어도 헤드 스피드 뭐 젊은 사람들 100마일 훨씬 넘게 나오는데. 그러면 이런 걸 써야지.
그쵸. 일단 평균 한 100마일 정도 보고 98에서 100마일 정도는 지금, 예, MPS 5X.
이게 난 좋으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아, 그거 PBS.
근데 이제 때리는 맛은 이게 좋고.
예.
저거는 좀 그냥 툭툭 좀 달래서 쳐도 되는 거고.
달래치는. 아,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을 때 끼고.
안 좋을 때 술 마시고 뭐 오늘 같은 날이라든지 뭐 어제 막 달렸을 때 <laughs> 그 좋고.
예. <laughs> 예. 예.
더운 나라 갔을 때는 이거 쓰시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렇지. 더운 날에도 괜찮고.
한국,
기준으로 10월달 넘어가면, 10월 말 넘어가면
그렇지. 이런 걸 써야지.
샤프트 탄성이 떨어지니까.
이거 쓰, 예, 이렇게.
예.
좋네. 샤프트가 그렇게 부드럽고 좋네.
이 국산입니다.
이게 얼마야?
가격은 인터넷 가 보면 지금 그립 끼워가지고 25만 원이에요.
오, 야, 좋네.
예.
이게
뭐 다른 샤프트들과 좀 다른 차이점이라 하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아니, 부드러워. 감촉이 굉장히 헤드보다도 샤프트 부드러우네.
그렇다고 약한,
약하지, 뭐 약한 건 약하고 센 건 센 거지. 근데 이게 세도 얘 센 거보다는 덜 딱딱하게 느껴져.
아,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부드럽다, 이거. 훨씬 생각보다 부드러운데.
알겠습니다.
겨울 스윙. 그냥 몸통만 가지고 쳐야지. 그래도 방향하고 좋네. 어?
방향 좋습니다.
와, 왜 이렇게 똑바로 가냐, 다 볼이. 샤프트 좋네. 응?
와, 근데 스피드가, 와, 진짜 살아있으시네요. 와.
이거 이제 그래도 250m 갔다. 98m 나오네.
백스핀도 엄청 좋은데.
아, 좋다. 1600 나오네.
그러니까 이게 다들 국산이라고 해서 처음에 이러다가 아카데미에 가가지고 영인 프로랑 아카데미에 있는 소속돼 있는 거기 프로들, 여자애들, 아마추어부터 해서 싹 불러가지고 자기 맞는 걸 쳤는데 다들 공통된 얘기가 앞으로는 자기는 50만 원짜리 샤프트 안 살 것 같다. 예, 이 기능만 나오네.
그래, 나 이거 쓰겠다, 이거.